할렐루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라는 뜻이죠. 오늘은 건강하게 사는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요한 삼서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인데 이 절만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족이 한국말만 쓰는 게 아니라 영어하고 일본어까지 쓰는 걸 보니까 이 삼 개국어로 일단 한국, 한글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Dear friend, I pray that you may enjoy good health and that all may go well with you, even as your soul is getting along well. 愛する者よ、あなたの魂が幸いを得ているように、あなたがすべての点に、点で幸いを得、また健康であるように祈ります。아멘。 오늘은 건강하게 사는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 구정을 맞이하여 어머님을 모시고 또 형제 가족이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온 지 어느덧 백오십여 년 가까이 됩니다. 이제는 제사를 드리지 않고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건강이 최고다라는 말을 듣게 됩니다. 예, 얼마 전 당뇨병 환자가 당뇨 예비군을 포함해서 이천만 명이 넘어간다는 뉴스를 들었습니다. 오십 대 이상이 걸리는 병으로 알려져 있지만 예, 요즘에는 이십 대 젊은이들도 걸린다고 하였습니다. 경제적으로 풍요롭게 되고 또 막 서구화된 막 식생활의 변화가 가장 큰 문제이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예, 제가 아는 집사님은 당화 혈색소가 높아서 식사 제한을 하고 당이 높지 않은 것 중심으로 가려서 먹는 것을 보았습니다. 역시 건강은 무엇을 먹느냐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육적인 양식뿐만 아니라 영적인 양식을 먹는 것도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요한은 가이오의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 주님이 우리들을 향한 소원이자 기도이자 마음임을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우리는 한 해를 출발하는 선상에 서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무엇보다 건강해야 합니다. 그래야 한 해 내게 주어진 사명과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건강하기 위해서 무엇에 힘써야 하는지 함께 묵상하며 은혜 받고자 합니다. 아멘. 자, 요한 삼서는 사도 요한이 저자이죠. 예, 그가 노년에 사랑하는 동역자 가이오에게 쓴 편지입니다. 자, 일 절에서 이 절을 보면 사랑하는 형용사가 무려 세 번이나 나옵니다. 예, 사랑, 사랑 고백이 아주 진하죠. 자, 일 절에서 이 절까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장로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나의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여기서 장로는 사도 요한이죠. 자신을 장로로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가이오, 나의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한다고 이 가이오에게 편지를 하면서 그를 위해서 기도하는 예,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가 건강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자라는 인식이 필요합니다. 예, 먼저 첫 번째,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사랑하시는 자라는 인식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요한은 요한복음에서 자신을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라고 세 번이나 소개하였습니다. 그는 자신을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자로 발견하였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이 요한만을 사랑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열두 사도를 똑같이 사랑하셨어요. 어떻게 보면 요한보다도 베드로를 더 사랑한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은 자신만이 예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것처럼 생각하였습니다. 예수님이 모든 일들을 자신을 사랑하여 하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말들이 예수님이 자신을 사랑하여 하는 말이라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처음 신앙을 출발할 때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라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언제였죠? 세례 요한으로부터 어때요? 세례를 받고 난 다음에 하늘이 열리고 이 음성이 들렸잖아요. 예수님이 평생 한 것은 그 사랑으로 제자들을 사랑하시고 모든 만나는 인간들을 사랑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먼저 나를 사랑받은 자로 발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는 예수님께 사랑을 많이 받은 자라고 깨달아야 돼요. 내 주위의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하시는 일이라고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옆에 있는 분들과 함께 인사를 나눠볼까요? 당신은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자입니다. 자, 옆에 있는 분들하고 인사 나누겠습니다. 당신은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자입니다. 아멘. 우리 신목이에게도 신목이는 예수님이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아멘.
내가 사랑을 많이 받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우리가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나의 사랑, 사랑을 보여주셨잖아요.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는 그 사랑을 성경에 다 기록해 놓으셨어요. 우리가 예수님께 사랑받는 자로서 인식할 때 낮은 자존감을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 앞에서도 도전하며 내가 담을 뛰어넘었나이다 라고 승리의 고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옆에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옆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는 자로 인식할 때 그 사람에게도 행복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둘째, 우리가 건강하려면 먼저 영혼이 건강해야 합니다. 자, 이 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이 절 함께 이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예수님 안에는 우리는 세 가지, 예수님 안에서 세 가지 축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예, 세 가지 축복이지만 일 더하기 이 축복, 일 더하기 이의 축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영혼이 잘 되는 것은 물을 주는 것이라면 범사에 잘 되고 강건한 것은 곡식이 잘 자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이 내용을 이렇게 번역해 놓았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그대의 영혼이 건강한 것처럼 그대의 모든 일이 잘 되고 몸도 건강하기를 기도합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영혼이 건강해야 범사에 잘 되고 강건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이해하려면 사람에게 왜 저주가 왔는지를 이해해야 합니다. 사람은 에덴 동산에서 행복했어요. 예, 그들은 하나님의 생명을 갖고 있었죠. 육체는 건강하였습니다. 환경은 나무랄 데 없이 부족함이 없었어요. 그러나 사람이 죄를 지은 후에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세 가지 저주가 왔어요. 첫째로 그 영혼은 하나님과 분리되어 영혼이 죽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영혼의 자의식과 허무와 두려움이 찾아왔어요. 그래서 나무 뒤에 숨잖아요. 자신의 어때요? 예, 예, 벗은 몸을 알고 나뭇잎으로 가리기 시작하잖아요. 이렇게 영혼의 뿌리가 병이 들자 범사와 건강의 몸도 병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영혼이 저주를 받자 범사도 저주를 받고 육체도 저주를 받게 되었습니다. 땅이 저주를 받아 가시덤불을 내게 되었고 동물들은 약육강식의 세계가 되었습니다. 육체에는 질병과 노화와 죽음이 왔습니다. 우리 인간은 낙원에서 쫓겨났습니다. 이 모든 저주는 영혼이 잘못되면서 생겨난 것입니다. 영혼이 잘못되자 범사가 잘못되고 질병과 죽음이 우리를 괴롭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심으로 이 세 가지 저주에서 해방되었습니다. 먼저 우리의 영혼이 잘 되었습니다. 영혼이 소생하게 되었어요. 영혼이 건강해지자 범사의 환경이 잘 되고 육체는 건강해졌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육체와 영혼과 육체와 환경을 축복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건강하기 위해서는 요즘 얘기하죠. 잘 먹고 적절한 운동을 병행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 나이가 들어보니 무조건 많이 먹는 것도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몸에 좋은 건강한 음식을 골라 먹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영혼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 첫째, 영혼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규칙적으로 잘 먹어야 합니다. 뭘 먹, 잘 먹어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영혼에 잘 먹어야 돼요.
아멘.
예, 큐티를 하는 것도 좋고 성경을 읽는 것도 좋습니다. 성경 공부를 하는 것도 정말로 좋겠죠. 예, 저는 그 중에서도 성경 공부를 막 하고 있다고 한다면 성경 일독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한 해 동안 하루에 이십 분 정도, 이십오 분 정도 읽다 보면 예, 성경 일독을 하게 됩니다. 예, 하나님께서 제게 마음을 주셔서 예, 올해 예, 십이 독을 제가 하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십이 독은 좀 힘들 것 같고 그래서 육 독에서 지금 팔 독을 하고자 읽고 있습니다. 성경을 쭉 읽다 보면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게 있어요. 무엇보다도 내가 섭취하는 말씀이 내게 정말로 힘이 되고 생명이 된다는 것을 경험해야 합니다. 말씀이 얼마나 나에게 힘이 되는지 시편 말씀을 읽어보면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요 라는 표현이 자주 나옵니다. 올 한 해는 내 인생에서도 이런 고백을 하는 은혜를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잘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기 위해서 먼저 영혼의 건강을 위해서 영혼의 양식을 잘 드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저는 얼마 전 어머님이 말씀을 읽는다는 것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우리 어머님보다는 잘 읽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둘째, 우리 영혼이 건강하려면 예수님과 친밀한 관계성에 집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친해져야 돼요. 예수님과 너무 동떨어진, 성경에서 말하는 예수님이 나하고 너무 동떨어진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 영혼이 건강하지를 못해요. 예, 기도를 통해 예수님과 친해질 수 있습니다. 자, 제 친구 중에 이런 친구가 있습니다. 그 친구는 중요한 결정을 앞에 두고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곤 했습니다. 주님, 제가 어떤 길로 나아가기를 원하십니까? 먼저 주님께 묻는 거죠. 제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그러면서 예, 그 친구가 하는 것이 말씀을 읽어요. 아무데나 막 열어놓고 말씀을 읽고 어느 부분에 하나님의 마음을 주시면 그 부분의 말씀을 열어서 읽어요. 보면 또 찬양을 부르고 막 기타를 치면서 찬양도 부르면서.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그 대, 대답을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다 보면 아, 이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응답이구나, 이 확신이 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서 그가 이제까지 경험한 하나님을 이야기하다 보니 그의 간증이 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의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한 그의 간증이겠죠. 이와 같이 내 삶 가운데 예수님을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예수님이 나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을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내 삶에 간증이 넘쳐나고 신앙생활에 재미를 느끼게 됩니다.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씀하신 그 속에서 솟아나는 샘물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셋째, 우리 영혼이 건강하려면 진리에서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삼 절, 사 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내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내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사 절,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라고 예, 나옵니다. 아멘. 진리 안에서 행하는 가이오 형제를 바라보는 사도 요한의 기쁨이 너무나도 잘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주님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주님은 우리가 진리 안에서 행할 때 기뻐하십니다. 그러면 진리 안에서 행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나에게 주어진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죠. 그렇지만 궁극적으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입니다. 우리 주님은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까지 닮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올 한 해 여러 가지 문제와 상황에 부딪힐 수 있습니다. 나는 도저히 안 될 것 같은 문제에 부딪힐 수도 있습니다. 그때 이런 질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내 자신에게 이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이러한 질문을 주님께 하면서 기도하다 보면 주님이 보여주시는 길이 있고 주님이 열어주시는 문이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예수님이 나아갈 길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부딪힌 문제 가운데서도 뛰어넘어갈 수 있는 힘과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한 해를 시작하는 구정입니다. 예, 주님은 이 시간 사도 요한의 표현을 빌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것이 저희를 향한 주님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건강해지려면, 건강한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함께 묵상했습니다. 먼저 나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라는 인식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혼이 건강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말씀을 잘 먹고 친밀한 관계성과 진리 안에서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한 해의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우리의 영혼과 육이 건강하여 주님이 주시는 사명과 뜻을 이루어드리는 은혜를 주시도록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백오십여 년의 이 기독교 역사 가운데 이제는 차례나 제사를 지르지 않고 하나님께, 유일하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은혜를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은 어머님을 모시고 저희 형제 가족이 모여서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은혜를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서 주님이 원하시는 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너무나도 잘 알았습니다. 주님, 사랑하는 자여라고 말씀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영혼이 잘됨같이 주님 범사에 잘되고 강건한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우리의 가족 안에, 형제 가족 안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간증과 축복과 은혜가 충만한 한 해, 승리하는 한 해, 또 건강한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어머님 하나님께서 함께 동행해 주시고 건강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 우리 가족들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